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사월 이십이일자 본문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십팔 쪽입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은 이스라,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했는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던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의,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사무엘이 늙었고 아들들의 부정 때문에 백성들은 왕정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왕정 요구는 사무엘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버리는 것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왕정제도의 폐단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병역을 징집하며 징발하며 세금을 징수하며 백성들을 노예화하는 등 왕만 좋은 제도라고 했음에도 백성들은 여전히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요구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들의 말대로 왕을 세우라고 사무엘에게 얘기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질문은 왕정제도 요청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왕정제도 요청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왕정 요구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도 나이가 들어서 늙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요엘, 아비야도 브엘세바 남쪽이죠. 사사로 활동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제사장도 아니고 사사는 하나님이 세워야 되는데 하나님이 사사로 세웠다는 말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타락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사사도 세습이 됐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뇌물을 받고 판결하는 등 부당한 일을 저질러서 신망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버지까지 누를 끼치는 것이죠. 참 자식이 맘대로 안 된다는 것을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누구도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장로들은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이게 빌미가 됐어요. 다른 모든 나라들처럼 자신들도 사사가 아니라 왕을 세워서 통치하고 다스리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사무엘은 장로들의 말이 불쾌했어요. 물론 자신의 아들들이 빌미를 준 것은 사실이지만 자신이 지금 사사로 다스리고 있는 것을 거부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사무엘은 하나님께 이 문제를 놓고 기도드렸어요. 근데 웬걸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장로들의 왕을 요구하는 이 태도에 대해서 매우 불쾌하게 생각을 하셨어요. 부정적이었어요. 뭐라고 오늘 얘기를 하시는가? 예, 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 사무엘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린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이 왕이 왕으로 다스리지 말라는 뜻이라고 하셨어요. 해석했어요. 분명히 왕이 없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인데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다른 안 믿는, 하나님을 안 믿는 이방 나라들처럼 인간 왕이 다스리는 나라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게 얼마나 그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인가, 이들이 얼마나 불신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인가를 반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몹시 불쾌하고 책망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들이 이게 처음이 아니다. 조상 때부터 그랬다고 그랬어요. 조상 때부터. 이스라엘들은 처음부터 나의 통치를 거부하고 거역하고 다스림을 거부하고 다른 신들, 다른 우상들을, 그러니까 왕을 세우는 것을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과 비슷하게 맥락에서 지금 하나님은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독특한 신정 국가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신 나라인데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것이니까 이들의 불순종과 불신이 여기서 드러나는 것이죠. 두 번째 얘기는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왕정제도는 여러 가지 고통이 따른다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왕정제도의 그 폐단을 일일이 설명하셨어요. 동서고금을 인류 역사를 막론해서 보세요. 모든 왕정, 전체주의 국가에서 잘된 케이스도 물론 있어요. 그렇지만 항상 보면 왕을 위한 제도죠. 예, 왕은 백성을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군림하고 통치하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죠. 왕이 백성들을 위해서 바르게 인도하고 헌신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백성을 이용하고 다스린 경우가 대부분 많았죠. 우선 아들들을 병역에 징집할 것입니다. 처녀들, 딸들도 종으로 삼기 위해 징발할 것입니다. 자신의 일 말고도 국가를 위해서 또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또 나라의 운영을 위해서 세금을 거둘 것이라고 했어요. 노비와 자녀와 짐승과 토지를 왕이 빼앗아 갈 것, 징발할 것이고 그것을 가지고 왕을 위해 사용하게 만들 것이다. 또 모든 토지는 왕의 소유가 되고 모든 백성은 왕의 종이 되는 것이 왕정제도라고 설명했어요. 왕 때문에 얻는 유익보다 왕 때문에 겪어야 할 고통이 훨씬 더 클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어요. 인간의 고통은 어떤 인물이나 무슨 제도, 왕정이냐 뭐냐 이런 제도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에요. 진정한 의미에서의 고통의 원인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생기는 것이거든요. 근데 인간들은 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그 대안으로 보이는 인간 왕을 세우는데 인간 왕은 자기가 똑같거든요. 불완전하고 불확실하거든요.
그런 어리석음을 알면서도 여전히 인간이 어리석죠. 그래서 이런 왕정제도를 요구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왕정제도를 했을 경우, 인간이 인간을 다스릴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불완전하고 불확실하고 그런 인간이 인간을 다스릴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계세요. 전 나아가서 이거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할 때 우리는 과도하게 이상하게 교회 안에서도 또 많은 사람들이 어 물론 정치에 무관심한 것보다는 낫지만 근데 이상 뭐라 그럴까, 변질되게 좀 비정상적으로 정치를 바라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도 아니면 모식으로 그 뭐 대통령이 바뀌고 뭐 하면은 세상이 달라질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믿는 사람들은 좀 뭐라 그럴까, 이분들이 도대체 신앙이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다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들 늘 경험하시잖아요. 조금 더 낫고 조금 더 못하고 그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지만 뭐 세상이 뒤집어질 것 같고 세상이 확 좋아질 것 같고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너무 기대감을 갖고 살아가는 태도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이 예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적이긴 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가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게 될 때 궁극적으로는 천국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모든 악을 일소하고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는 것이 천국이거든요. 그럴 때 이 모든 부조리하고 불합리하고 불의하고 이 모든 것들이 해소되고 공의와 정의와 사랑과 평화가 넘쳐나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그 전까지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통치를 받아서 우리가 그 통치의 도구가 되어서 이 땅을 주님이 말씀으로 주님의 성령으로 통치하는 나라가 될 때, 그런 나라가 될 때, 그게 근접하고 더 가까워지고 더 넓어질 때 이 땅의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정의와 사랑과 평화가 넘쳐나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근데 자꾸 우리는 인간 왕을 요구하고 인간 왕을 바꾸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 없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진정한 왕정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왕정 제도의 폐단에 대해서 소상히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아닙니다, 그래도 왕이 필요합니다라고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죠. 여전히 자신들에게도 다른 나라 왕처럼, 다른 나라처럼 왕이 있어서 자기들 앞에 나가서 자신들을 위해서 싸움을 할 수 있게, 싸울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이들이 직전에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을 잊어버렸어요. 어떤 일이죠? 어제 묵상했죠. 블레셋과의 미스바에서 센과의 전투에서 어떻게 해서 이겼습니까? 블레셋은 어떻게 이겼죠? 그들이 왕이 없어서, 왕이 훌륭했기 때문에 이겼습니까? 왕이 없었습니다. 자기들 말대로. 그들이 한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셔서 그들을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큰 우레를 내려서 블레셋 군대를 전열을 이탈시키고 혼란스럽게 해서 이겼잖아요. 그래서 이긴 거 경험하잖아요. 그래서 에벤에셀이라는 돌까지 세웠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그 모든 사실을 잊어버려요. 하나님 대단히 서운했을 거예요. 당신 필요 없어요. 우리는 보이는 왕이 필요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어야 되는 하나님 입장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얼마나 마음이 불쾌하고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존재 자체를 무시하는 행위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게 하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이 대목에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들이 고집부려가지고 이겼습니까? 그들이 이렇게 떼부리고 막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 들어주십니까? 그거를, 이 말씀을 그렇게 해석한다면은 정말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 거역하는 자들에게 그들의 뜻대로 두시는 거예요. 그냥 두셔서 그렇게 했을 경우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를 겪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게 하시려는 의도가 있어요. 우리도 제가 그런 비유를 많이 듭니다만, 철없는 애들이, 어린아이들이 그냥 호기심에 지 재미를 위해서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막 나가서 흙탕 막 자기 마음대로 놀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감기 걸리고 그럴 게 뻔하고 뭐 지저분한 것도 지저분한 거지만 걱정이 돼서, 건강이 걱정이 돼서 말리는데 막 떼부리고 뒤집어지고 막 난리 나고 그렇게 한단 말이죠. 그리고 또 어떤 것은 위험한 장난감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막 떼부리고 난리를 칩니다. 근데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는데 막 뒤집어지고 난리가 나니까 어떨 때 그러냐면은 알았어, 맘대로 해 라고 하는 게 맘대로 하라는 뜻입니까? 그 느낌 아시겠어요? 뉘앙스? 나 놀아. 아, 좋다고 나가는데 각오하고 있죠. 하나님은. 갔다 와서 지저분해지고 막 난리가 나고 그 세탁해야 되는 수고로움을 또 지가 하나? 자, 엄마가 하지? 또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이 안위가 건강이 걱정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분명히 또 콜록콜록하고 뭐 코감기니 목감기니 뭐 열이 나니 막 병원 왔다 갔다 거려야 되고 이 고생을 해야 되는 것, 자기가 고통스러워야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엄마가 어떻게 하죠? 허용해 주는 거예요.
겪어봐. 아주 죽을 고생하고 아파봐야, 아이고 엄마 말 들을걸, 아이고 그게 이런 뜻이었구나, 아이고 아파라, 이런 이런 느낌을 가져서 그 다음부터 더 말을 잘 듣게 하려는 어떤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워낙 고집을 부리니까. 하나님 참 좋은 분이에요. 인격적이란 말 뭔 뜻인지 아시겠어요? 뭐 그리스 신화나 뭐 이런 데서 나오는 신화, 신들 보세요. 얼마나 기계적이고 냉혹한가. 말 안 들으면 그냥 죽여. 말 안 들으면 끝장내. 이런 상황이라면 다른 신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로. 그리고 다 뭐 죽여버리거나 이렇게 할 거란 말. 하나님 참 뭐랄까, 저는 어떤 면에서는 좀 진짜 인간적이에요. 이 인간적이라는 표현이 좀 뭐합니다만 뭐, 뭐라 그럴까? 정말 살아계시다는 게 느껴져요. 뭔가 이렇게 정말 뭐라고 할까? 정 같은 게 있고 끈끈함 같은 게 있고 사랑 같은 게 있고 뭐 살아있어요. 정말 살아계세요. 정말 부모님 같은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한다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전 더 좋아요. 그런 하나님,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이라는 거 느껴져서 훨씬 더 좋다고. 이런 고뇌와 이런 아픔과 이런 걱정과 이런 염려와 이런 깊은 생각까지 하면서 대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라요. 우리도 그렇게 대할 거예요. 아유 저 고집스러운 거, 아우 저 우둔한 거, 아유 저 어쩌면 좋나, 저렇게 왜 깨닫지 못할까, 이렇게 얘기해줘도 못 알아들을까, 왜 저거 못 바꿀까, 왜 저거 저 고치면 정말 편할 텐데 왜 못할까. 하나님 안타까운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왜 없겠어요? 저, 저에게도 있겠죠. 아이고 미련한 거사, 이렇게 얘기하겠죠. 아이고 아들아, 아이고 아들아, 아이고 딸아, 아이고 딸아, 이렇게 안타까움이 왜 없겠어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됐다고 아싸 그리고 좋아할 게 하나 없어요. 그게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흥, 흡족해서 흔쾌하게 여겨서 우리에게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에게 가르치고 깨닫게 하고 돌이키게 하려고 일시적으로 허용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 하나님 그런 분이에요. 이스라엘 왕을 세운 다음부터 이스라엘 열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 열왕기하 쭉 보세요. 왕정제도의 폐단이 하나님 벌써 예고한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대로. 얼마나 얻는 것보다 얻는 게 한 일이라면 잃어버리고 고통스러운 건 구십구에 해당되는 얼마나 많은 고통과 어려움들을 백성들이 겪어야만 했는지가 보여주는 이, 이, 이 이야기가 들어맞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그 이스라엘 역사예요. 왕정제도라고. 그럼 하나님께서 실패했는가? 아니요. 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이걸 허용하셨을까? 그들이 깨달으라는 것만 가르쳐 주려고 했을까? 아니요.
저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큰 그림, 빅픽처가 있어요. 큰 그림인데 그게 뭐냐면은 인간 왕정제도의 한계를 뚜렷하게 경험하게 한 후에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나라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고대하고 사모하고 도래하고 그것을 기다리게 만들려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최종 그림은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그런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통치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왕의, 인간 왕의 통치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있는 나라를 사모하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바라게 하려는 그런 의도로 하나님께서 왕정제도를 허락하셨다고 봐요. 이걸 알까요? 이 사람들이? 모르죠. 우리도 어떻게 참새가 봉황의 뜻을 알겠어요? 하나님의 깊은 깊은 우리를 향한, 우리는 그저 코앞에 있는 것만 일만 생각하고 그저 백 원만 백 원만 이 정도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멀리 깊이 우리를 정말 유의하는 마음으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칠 절 말씀이 계속 마음에 걸려요. 레마 말씀인데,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그들에게 왕이 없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인간 왕이 없는 것이 오히려 그들에겐 대단한 특혜예요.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나라니까. 하나님보다 완벽한 분이 어디 있을까요? 오히려 왕정 제도가 없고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는 것을 자랑스러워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다른 나라가 기준점이 됐어요. 그 허접하고 그것이 불완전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똑같이 해달라는 거예요. 이런 어리석, 하향 조정시켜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훨씬 더 나은 나라인데 하나님께만 온전히 순종하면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다스리고 보호해 주신데도 불구하고 불순종하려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보이는 인간 왕을 요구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간의 한계고 불신이 아니고 뭐겠어요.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이런 요구는 하나님의 그들의 하나님의 통치를, 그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우를 범할 때가 참 많습니다. 보이는 걸 해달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작동하고 계시고 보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리석게도. 그러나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더 완전하고 완벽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왕정제도 요구에서 요청에서 뭐를 알 수 있다고 그랬죠? 이런 요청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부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불신의 모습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또 이런 고집을 부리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경고대로 큰 고통과 어려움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세 번째는 뭐죠? 좋아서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하시려는 의도이고, 궁극적으로는 뭡니까? 진정한 왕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준비하시고 기대하고 사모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다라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찬양지 구십팔 장, 찬양지 구십팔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지 구십팔 장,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왕이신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자꾸 인간 제도와 통치자에게 기대를 걸고 소망을 거는데, 우리는 수없이 경험해 봤잖아요. 얼마나 불완전하고 연약하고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많은지, 과도하게 소망을 걸고 희망을 걸고 마치 무슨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처럼 착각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고 이게 불신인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할 때만이 이 모든 인간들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이죠. 모든 악을 해소하고 주님이 친히 다스리는 그 나라. 근데 어리석은 인간들은 자꾸 보이는 인간 왕을 요구하는, 하나님을 부정하고 불신하는 모습이 나에게도 있지 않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나의 왕 되심을 고백합니다 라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하나님, 저희 왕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공의로우시며 자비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함을 믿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다스릴 때 오는 폐단과 폐단을 성경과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시면서 돌아가심은 깨닫게 하려는 뜻인 줄 믿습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집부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완고함과 완악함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을 다스릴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여러 폐단과 부조리와 모순들이 다 사라지고 공의와 사랑과 평화가 넘쳐나는 땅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왕이신 주님의 통치를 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합니다. 네, 충분히 기도하고 시작합니다.